안녕하세요. 해연유학원 김성일 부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YJ 이미경 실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은 저희가 2022년 미국 시애틀 와이즈 summer camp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네.
저희가 2022년 1월에 겨울 schooling을 굉장히 성황리에 잘 마쳤잖아요.
네네. 네네.
<laughs> 수고도 많으셨고.
네.
<laughs> 간단하게 그때 어떠셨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출발하는 날이 미국의 일일 확진자가 100만 명이었어요.
아, 네네네.
예, 근데 캠프 schooling을 진행한 곳이 외곽 지역이라서 그래도 안전하고 또 학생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다른 그런 미국의 문화 충격을 받고 또 나름 공부도 열심히 하고 좀 다들 만족하고 부모님들도 만족해서 좀 잘 마쳤습니다.
음, 음. 그렇죠.
네.
왜냐면은 그 당시는 사실 어느 누구도 캠프를 하지 않았었는데 거의 유일하게 이제 와이즈에서 <laughs> 아주 성공적으로 잘 하셨죠.
네. 네, 네, 실제로는 굉장히, 네, 거기서 평안하고요.
네. 네.
뭐, 팬데믹인지 아닌지 모를 정도로 좀 잘 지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사실 올 여름에 있는 이 여름 schooling도 사실 굉장히 기대가 크거든요.
네. 네, 네.
<laughs> 자, 그래도 이제 저희들이 간단하게 이 와이즈 교육재단이 어떤 곳인지 소개 좀 한번 해주세요.
네, 와이즈는 2011년부터요.
네. 네.
그 워싱턴주 그 사립학교들이 그 문화 교류를 위해서 해외 학교들하고 이제 같이 협력을 했었는데 이제 주로 이제 한국하고 중국 중학교 학생들이 이제 조기 유학을 가거나 아니면 이제 schooling이나 캠프를 지금 올해까지 한 10년째 네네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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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또 현지에 이제 이런 선생님들이 계시잖아요. <laughs> 네.
네네.
선생님들도 소개 좀 부탁해 주세요.
저기 메뉴에 이제 그 와이즈 디렉터인 조디 이반큐 저희 디렉터시고요.
음,
이제 우리 캠프에 schooling에 함께 이제 스텝으로서 하실 분이고요.
음, 음,
그다음에 이제 린다 킴 어드바이저는 그 와이즈의 그 High School Urban Academy의 이제 국제학생 어드바이저세요.
음, 네.
물론 또 가디언으로도 같이 하시고요. 그다음에 이제 퀸 링은 저희 그 중국 파트의 담당자시고요.
음, <laughs> 네.
그다음에 이제 한국에서 제가 서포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울러 이제 schooling 캠프에 한국 인솔자로 같이 가고요.
그렇죠.
네.
한국에서 이제 같이 출발하시고 또 schooling 하는 동안 또 캠프 하는 동안 계속 계시고 또 학생들이 마치면 함께 또 한국으로 귀국하시고.
네. 올 때도 네. 네네. 네네. 네네.
네. 워싱턴주, 시애틀이 속한 워싱턴주가 어떤 주인지도 소개를 좀 해주세요.
네, 지금 시애틀은 미국에서 지금 가장 폭발적으로 발전하고 있는 state이고요.
<laughs> 네.
잘 아시다시피 아마존이나 마이크로소프트나 그런 그 본사들이 있는 주이고 보잉도 있고요.
네네네.
그다음에 이제 그 스타벅스 예, 본사, 그다음에 이제 뭐 많아요.
네네네. 네.
노스턴 백화점, 그다음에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코스트코.
네네. 음, 음.
네, <laughs> 다 이제 들으시면 알만한 그런 headquarter들이 다 이제 포진해 있는 곳이고요.
그렇죠. 네.
제2의 실리콘밸리라고 할 정도로 IT 산업이 굉장히 지금 활발하게 발달하고 있는 지역이에요.
맞아요. 예. 음. 시애틀하고 워싱턴주 날씨는 어떤가요?
날씨는 여름에는 건기고요.
음, 음,
겨울에는 우기인데 이제 겨울에는 이제 이슬비처럼 이제 비가 내리고 여름에는 정말 미국인들이 가장 정말 가보고 싶어하는 살고 싶어하는 도시 2015년부터 1위를 지금 랭크하고 있어요.
음, 어,
그래서 저도 여름에 가면은 정말 한국에 오고 싶지 않을 정도로 천국이라고 할 정도로 날씨가 쾌청하고요.
<laughs> 네.
그 미세먼지는 찾아볼래 찾아볼 수가 없고요. 그래서 온도가 지금 우리 학생들이 캠프하는 기간은 최고로 높을 때가 한 23도 정도 선선하죠.
오, <gasps> 와. 네네네.
23도면 딱 생활하기 좋은, 네, 네.
딱 지금 한국 봄 날씨 같네요. 네.
그 대신 약간 일교차가 있는데 이제 아침하고 이제 저녁 나절에는 한 12도, 3도 정도.
음, 음,
그래서 얇은 파카, 경량 파카 정도 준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후드 sweat 같은 거요. 네네.
네네네네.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본격적으로 미국 시애틀 2022년 서머 캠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네네.
이 캠프의 특징이 뭐가 있을까요?
저는 이제 한마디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네.
서머 캠프의 종합 선물 세트다.
아, <laughs> 네네.
<laughs> 네. 네. 가장 그 IT 기업이 활발하게 발달하고 있는 그 워싱턴주 현지 학생들하고 함께하는 그 STEAM하고 이제 영어 캠프예요.
음, 음, 네네네.
그리고 이제 그 플러스 outdoor activity까지 이제 관광 명소 탐방, 게다가 이제 거기에다가 시애틀하고 이웃 나라에는 캐나다 빅토리아까지 투어하는 그런 이제 좀 알찬 프로그램을 구성돼 있어요.
아웃도어 액티비티. 아, 네. 4주 프로그램이긴 하지만 STEAM과 그다음에 activity, English activity 투어까지.
English, 그다음에 액티비티, 투어까지.
와.
그리고 이제 또 STEAM 수업 이후에는 그 필드 트립, 야외 수업까지.
음,
그래서 학생들이 캠프 기간 내내 정말 알차게 바쁘게 보낼 것 같아요.
네.
네.
자, 그러면 간단하게 이제 언제부터 하시고, 그 다음에 어떤 준비사항과, 그 다음에 비용 이런 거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laughs> 네.
기간은 4주고요.
네.
7월 18일 출발해서 한국 도착은 이제 8월 15일이에요. 4주 정도고, 그다음에 이제 대상은 초등학교 6학년부터 중학교 3학년까지.
네. 오, 초등학교 6학년부터 이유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STEAM 수업이다 보니까 조금 그래도 단체 생활에 조금 뭐 어느 정도 좀 성숙한 학생이 좋지 않을까.
음, 음,
근데 초등학교 한 5학년이라 하더라도 좀 성숙한 학생들, 집에서 많이 한국에서 공부를 했다 그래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나름대로 이제 초등학교 5학년이지만 영어 공부를 좀 많이 좀 하는 학생들은 좀 가능하고요.
좀 준비된 학생들. 음,
저희가 이제 특징이 그 현지 아이들하고 그쪽에서도 이제 그 부에나비스타 학생들이 참여를 해요. 그래서 그 학생들하고 같이 하고요.
음. 아, 이거는 이제 한국 학생들끼리 하는 단독 캠프가 아니라 현지 로컬 미국 학생들하고 함께하는 STEAM 캠프.
네, 그쵸.
예, 그 부분이 이제 가장 중요하겠네요.
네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장소는 STEAM하고 English는 이제 부에나비스타 학교에서 이제 현지 그 부에나비스타 학생들하고 함께 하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Summer Outdoor School인 선셋 레이크는 그 워싱턴주 전역의 학생들, 미국 학생들이 와요.
아, 미국 현지 로컬 학생들.
네네.
네.
국제 학생들은 저희 이제 캠프에 참가한 학생들만 하고 그래서 현지 이제 그 Washingtonian이라고 하죠.
음,
우리 이제 뭐 뉴요커 하면 뉴요커라고 하듯이 이제 그런 학생들하고 이제 일주일을 야외 수업을 하는 거고요.
네네. 네. <laughs> 음,
그다음에 이제 글로벌 기업 탐방은 이제 주로 이제 워싱턴주 시애틀 지역 일대, 그다음에 이제 캐나다 빅토리아 1박 2일 페리 타고 이제 여행을 떠나고요.
네. 네네네.
네.
네네네.
숙소는 이제 저희가 저희 학교 관계자분들이나 또 이제 크리스찬 학교다 보니까 이제 교회 관계자분들, 이제 오랫동안 잘 알고 있는 그런 분들, 또 해외 교류, 이 문화 체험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네. 음, 하셨던 분들, 네네.
이제 그런 분들 지원하시는 분들이 이제 중산층 분들이 하시고요. 비용은 4주에 6,680불 정도로 네, 구성이 돼 있고요.
네네. 예. 네네네.
그 다음에 이제 식사는 1일 3회는 홈스테이에서 제공을 하고 여행할 때는 또 이제 레스토랑 이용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출 서류는 조금, 저희 이제 YJ 프로필 학생들이 이제 꼼꼼히 직접 써야 되고요.
네. <laughs> 네. 음,
그 다음에 3분 미니 동영상 지문을 드려요.
음.
거기에 맞추어서 네, 가족 얘기하고 이제 취미 어떤 거 하는지 이제 이런 거를 조합해서 저희가 이제 홈스테이 배정을 해요.
그러니까 본인 뭐 소개하거나 어떤 질문에 대해서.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동영상을 이제 촬영을 제출하면 이제 거기서 이제 언어가 조금 미숙한 학생들은요, 또래가 있는 홈스테이로 배정을 하고 조금 잘하는 학생은 이제 언니 오빠 있는 집으로 배정을 하고요.
음, 음,
네.
네네.
포함 내역은 이제 전일정, 모든 비용, 그다음에 이제 불포함 내역은 항공료랑 학생 용돈, 4주 정도면은 한 500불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네. <laughs> 음, 네, 뭐, 네, 충분히 할 수 있겠죠.
이제 기념품도 사고, 특히 이제 팩토리 아울렛 아주 질 좋은 이제 뭐 나이키나 이런 뭐 아디다스 같은 그런 팩토리 아울렛이 어번시에 있어요.
음, 음,
그래서 학생들이 주로 이제 저렴하게 이제 스포츠 용품들 많이 구매를 해요.
네,
모든 기간, 저희 캠프 기간을 마치면은 학생들, 우수 학생은 이제 포상도 하고요.
네.
네, certificate 증정을 하고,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캠프가 이제 7월 18일부터 8월 14일, 뭐 물론 한국 도착은 15일이긴 한데, 자, 요게 어떤 식으로 이제 진행되는지 한번 주별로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
네네. 네네네. 네. 네, 이제 18일 날 저랑 함께 공항에 만나서 출발을 해서 이제 첫째 주는 아무래도 이제 우리 한국 학생들끼리 모여도 서먹서먹하니까 첫 번째 도착하는 그 다음 날 홈스테이 먼저 만나고 짐 풀어놓고 그 다음 날 이제 시애틀 one day tour를 해요.
네네네. 음, 네.
그래서 스페이스 니들, 파이크 마켓, 오리지널 이제 스타벅스, 거멀 같은 데 가서 이제 하루 종일 또 이제 관광지 탐방하고요. 그 다음에 빅토리아 투어를 1박 2일로 페리를 타고 이제 그 빅토리아 아주 유명한 부차트 가든하고 그 다음에 이제 주 의사당, 그다음에 페어몽 아주 유명한 호텔 있죠.
네네네. 네네.
이제 그리고 이제 그 시티 투어 버스 타고 빅토리아 이제 곳곳을 좀 돌아다니는 그런 투어를 하고 그다음에 돌아와서 이제 금요일 날 그 STEM class를 위해서 이제 시험을 봐요.
네.
그래서 이제 그룹으로 이제 시험 결과에 대해 그룹으로 나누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토요일하고 일요일 이제 홈스테이하고 같이 이제 생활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 이제 2주째하고 3주째는 이제 부에나비스타에서 STEAM하고 English 이제 클래스 수업하고 오후에 이제 필드 트립을 떠나는 그런 주간입니다.
네네.
네. 마지막 4주차는 아웃도어 캠프인 선셋 레이크 캠프에 조금 이제 첫째 주, 이제 둘째 주, 셋째 주 훈련이 좀 어느 정도 외국인 학생들하고 된 학생들이 이제 마지막 주에는 야외 수업인 이제 선셋 레이크 다른 워싱턴주 전역에서 모인 학생들과 이제 함께하는 그런 캠프에 참여하고요.
그렇죠. 네네. 자, 좀 더 저희가 이제 구체적으로 매일 스케줄, 데일리 스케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제 아침부터 바쁘게 7월 22일 날 시험을 보고요.
<laughs> 네.
그다음에 이제 매일 8시 15분까지 학교에 와야 돼요.
아, 네네.
예, 일찍 이제 서둘러야 되겠죠. 아침도 일찍 먹고. 그래서 이제 그날 하루 무엇을 할지 리뷰도 하고 프리뷰도 하는 시간이고요. 이제 한 15분 정도. 그다음에 이제 8시 30분부터 9시까지는 Character thought이라고 이제 한국말로 하면은 이제 교훈 메시지 시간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면은 좋은 사회에 이제 헌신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지, 뭐 정의, 아너, 뭐 여러 가지 다양한 한국 학생들이 학교에서 공부하다 보면 이제 많이 이제 배우지 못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고요.
음, 네네. 네네.
그 다음에 이제 9시부터는 사이언스, 그 다음에 이제 critical thinking, 창의적인.
어,
워싱턴주 하면은 스타트업 기업들, IT 기업들이 많잖아요.
네, 굉장히 많죠.
이 critical thinking이 굉장히 이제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수업 시간을 갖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빼놓을 수 없는 이제 English, debate하고 이제 composition 그 작문 시간이 있어요.
음,
그래서 2주 동안 이제 훈련을 받거든요.
네.
그 다음에 escape room하고 이제 math 시간인데 한국 같은 그런 math 수학 시간은 아니고요. 이제 아이들이 퍼즐이나 이런 거를 이용해서 이제 체험하는 그런 수업 시간이에요.
음, 네.
나머지 이제 요일별로 이제 아트 시간도 있고요.
음,
그다음에 이제 점심을 먹고, 그다음에 이제 그 어번 지역의 명소인 그런 곳으로 이제 그 STEAM 수업하고 연관된 그런 장소로 필드 트립을 떠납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보통 1시부터 5시까지 필드 트립, 이제 뭐 수영장도 가고 Lake Tapps, 뭐 크리스탈 마운틴 같은 데 가서 이제 화산 지역이잖아요. 이제 화산 같은 것도 이제 같이 또 공부도 하고 그래요. 그다음에 이제 5시 30분에 부모님들이 픽업을 이제 하시는 그런 하루 일정이에요.
그래서 이제 둘째 주와 셋째 주는 2주 동안 매일 이렇게 이제 STEAM 수업으로, 예, 그 다음에 STEAM과 영어 수업을 같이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마지막 주는 선셋 레이크 캠프 장소에 가서 <laughs> 네, 액티비티를 하죠.
음, 네. 네네네. 그쵸. 네. 네, 선셋 레이크 캠프도 많이 이제 아이들이 그동안 한국에서 이제 규칙적으로 살지 않았던 학생들이 이제 가면은 휴대폰하고 이제 뭐 IT device들은 무조건 주최 측에다가 이제 그쪽에서 이제 킵하고 아침에 6시 45분에 기상을 해야 됩니다.
네네네. 제출해야 되고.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7시 30분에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뭐 국기도 게양도 하고 그래서 8시 정도 아침을 먹고요. 9시에 이제 그날의 morning worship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아침에 그날 뭘 할지 그런 그 리뷰 시간이에요. 프리뷰 시간이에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9시 40분부터 클래스가 시작이 돼요. 그래서 이제 그 우리 그 student profile에 자기가 선셋 레이크에서 뭘 할지 체크하는 그런 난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체크한 대로 이제 클래스를 들어가고요.
음,
이제 클래스는 다양해요. 이제 aqua class도 있고 art class, robotic class, outdoor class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본인의 그 역량에 맞게 신청을 하시면 돼요.
음, 음,
점심 먹고 이제 캐빈에서 이제 각자 휴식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오후에 이제 액티비티 시간이 있어요.
네.
그것도 이제 자기 기호에 맞게 찾아가서 같이 네네네 같이 가서 이제 액티비티 수영도 하고 선셋 레이크 같은 경우는 산악 지역 맨 산꼭대기에 호수가 있어요.
음, 또 미리 선택을 할 수 있고, 네. 음, 음,
네, 그래서 그곳에서 이제 캠프가 진행되거든요. 저녁 먹고 10시까지 그 evening worship night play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쪽에 이제 스태프인 대학생 언니 오빠들은 이제 여러 가지 플레이, 연극이나 게임도 하고, <laughs> 네, 이제 그런 시간을 갖는 시간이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네. <laughs> 음, 네.
그러니까 하루 일정이 굉장히 바빠요.
와, 굉장히 사실 타이트하네요.
네, 그러니까 취침 시간에는 피곤해서 아마 <laughs> 금방 꿈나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이 캠프까지도 선생님이 같이 참여하시는 거죠?
네. 네, 같이, 네.
네.
네. 저는 이제 주로 촬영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이 캠프 특징을 뭐 그냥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해 주시면, 네.
네, 이제 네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네.
다른 캠프처럼 한국 애들만 있는 그런 캠프가 아니라 미국 전역에서 오는 그 워싱턴주 학생들 현지애들하고 같이 하는 그런 STEAM English camp예요.
음, 음, 네.
아웃도어 캠프고요. 그래서 이제 요즘은 SNS가 발달했으니까 저희 schooling 참가 1월 달에 했던 학생들도 현지 학생들하고 이제 SNS 친구 돼가지고 지금도 계속 소통을 하고 있더라고요.
음, 네네.
그래서 이제 조금 글로벌하게 친구들도 사귀고 그 실리콘밸리에 있는 IT 문화가 발달한 그런 사립학교에서 이런 STEM 캠프를 진행을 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아웃도어 캠프가 국제 캠프 대회상을 받은 그런 캠프 사이트예요.
네.
역사는 60년 정도 된 캠프 진행 장소고요. 환경은 뭐 두말할 것 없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글로벌 기업들 탐방하고 뭐 다 이제 아시겠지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그다음에 이제 스타벅스, 요떡 같은 그런 명소를 탐방하고요.
탐방. 네. 네.
그다음에 이제 캐나다 BC주 빅토리아까지. 세 번째는 아무래도 또 이제 문화를 체험하려면 홈스테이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이런 해외 문화 교류에 좀 적극적인 분들을 좀 선별을 해서 그런 분들이 홈스테이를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워싱턴주가 자랑할 만한 게 최근에 뭐 뉴욕이나 이런 데서 좀 그 racism 그런 것 때문에 문제가 많았잖아요. 근데 시애틀은 그 아시안 계통들의 사람들이 많이 살아요.
네네네.
그런 면에 조금 좀 걱정을 덜 하셔도 되고요. 또 이제 저희 WISE 학교들이 diversity 해가지고 굉장히 타문화에 대한 그 포용성 지수가 높은 학교들이에요.
네.
부모님들이 이제 그런 염려는 조금 안 하셔도 되고요. 뭐 용감하다고 해야 될까요? 저도 이제 사람이기 때문에 조금 두려운 마음이 있었는데 1월 달에 schooling 진행할 때 팬데믹을 경험해서 이제 여러 가지 안전에 대해서 경험을 한 업체이기 때문에 향후 또 이제 계속해서 우리가 이제 팬데믹은 주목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그럴 때 어떻게 하면은 아이들이 가장 안전하게 그 안전한 장소에서 건강하게 이런 캠프를 마쳐야 되니까 이제 그런 거에 또 준비돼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스팀이 어떤 식으로 하는지,
네, STEAM. 요즘은 이제 아이들이 영어를 많이 배우니까 기본적인 의사소통은 다 되잖아요.
네.
STEAM 수업이 뭐 칠판에 쓰고 받아 적는 그런 수업이 아니라 완전히 hands-on activity 체험 수업이에요. 1월 달에 저기 사진 보시면 1월 달에 schooling 할 때 아이들이 잠깐 STEAM 수업을 체험을 했어요. 그래서 그래비티, 중력에 관한 그 수업 시간이에요. 그 다음에 현재 그 부에나비스타 학생들이 수업을 하는 모습입니다. 이제 박스에 이제 들어가서 이제 그 선입견을, 많은 사람들이 선입견에 갇혀 있는데 선입견을 탈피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체험적으로 아이들한테 실질적으로 다 이제 몸을 써가면서 체험하는 수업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제 이런 멀게만 느껴지는 과학이나 이런 게 훨씬 더 이해하기 쉽고 재미있죠. 흥미롭고. 네.
그래서 이제 이거는 단순히 교실에서만 그냥 책만 가지고 공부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보시면은 직접 학생이 참여하고 또 야외에서도 적극적으로 활동하는 이런 수업이니까 학생들이 또 굉장히 흥미롭겠네요.
네, 야외에서도 하고요. 네, 네, 네. 저희가 실제로 1월 달에 한 수업에는 교실에서는 약간 졸은 학생이 저 수업할 때는 막 너무너무 좋아하고 뭐 참여도가 높더라고요.
네. <laughs> 네. 네.
네.
그리고 또 이렇게 트립은 홈스테이 부모님들하고 굉장히 다양한 곳을 방문하죠.
총 네네. 주말에 홈스테이랑 지낼 시간이 총 4일인데, 이제 홈스테이 성향에 따라서 이제 여름이니까, 시애틀 사람들은 굉장히 이제 그 수준이, 생활 수준이 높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뭐 야트 여행도 많이 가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겨울에 schooling 할 때 저기 왔던 학생이 이제 마시멜로, 우리 이제 홈스테이 언니하고 뭐 가장 잊지 못할 추억이라고 꼽았거든요.
네.
너무너무 행복했다고. 그 다음에 이제 집안마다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쇼핑도 가고, 어번 지역에 뭐 명소인 그런 데도 가고 이제 다양합니다.
그리고 이 사진을 보시면은 지금 계속 중산층 <laughs> 홈스테이 말씀하셨는데 실제로 집들이 굉장히 사실 좋은 집들이 많네요.
네. 네. 네, 이제 미국은 이제 목조 주택이죠.
네네.
네, 그 다음에 저기 리빙 룸 같은 경우는 이제 집의 풍경이고요.
음,
아래 이제 부엌이고, 제가 왜 보여드리냐면은 미국은 가족주의 문화예요. 그래서 SNS가 발달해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방에 들어가면 나오질 않기 때문에 어떤 집들은 아이 방에 책상을 넣지 않습니다.
그쵸. 음,
아예 없습니다. bedroom은 이제 침대만 있습니다.
음, 네네.
그래서 그 dining room이나 식탁에 와서 같이 얘기하면서 공부할 수 있게끔 이제 이렇게 좀 그런 시간을 많이 만들기 때문에 실제로 홈스테이 할 때 bedroom에는 bed만 있고 책상이 없습니다.
음, <laughs>
그래서 이럴 때 더 이제 같이 dining room에서 가족들하고 얘기도 하고 언어 좀 체득도 하고 이제 그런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입니다.
음. 그렇죠. 홈스테이는 단순히 그냥 잠만 자는 곳이라기보다는 그냥 부모님들 홈스테이 현지 미국 가정에서 그 가족들의 미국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네, 그런 곳일 수가 있겠네요.
그쵸. 네. 네. 네.
그리고 또 뭐 어떤 지역으로 방문하는지 요 지도 보면서 네, 한번 보여주세요.
네, 지금 화면에는 작게 나왔지만은 굉장히 방대한 지역입니다.
네. 네.
이제 두 나라까지 나왔는데요.
<laughs>
레이니어 마운틴, 이제 밑에 레이니어 마운틴, 크리스탈 마운틴부터 시애틀 urban시부터 시애틀 다운타운까지, 그 다음에 그 시애틀 북쪽인 레드몬드 마이크로소프트 본사, 그 다음에 이제 그 시애틀 다운타운인 UW, 스페이스 니들, 그 비행기 박물관, 그 다음에 이제 아울렛 컬렉션 몰까지, 그 다음에 이제 페리를 타고 빅토리아 네까지 여행하는 그런 방대한 지역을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빅토리아, 캐나다 빅토리아까지. 네. 자, 사실 저희가 뭐 이렇게 시애틀 같은 경우는 앞에서 많이 소개했지만, 빅토리아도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네.
<laughs>
빅토리아는 캐나다, Canadian들이 가장 은퇴하시면은 가장 살고 싶은 지역이잖아요. 예, 저도 이제 가봤는데 굉장히 peaceful하더라고요.
네네네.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사진에 화면에 보이시는 게 이제 BC 국회의사당 굉장히 아름답죠.
네. 음,
유명한 garden인 그 부차드 가든.
그 부차드 가든.
그 다음에 일일 버스 투어까지 학생들이 알차게 1박 2일 또 투어를 하고, 이제 저희가 이런 프로그램을 좀 캐나다까지 초반에 넣은 거는 우리 학생들이 좀 서로 더 친밀하게 친해져서 나머지 주간을 조금 더 알차게 공부에 몰입할 수 있도록 이제 이런 프로그램을 넣었습니다.
네. 음, 그렇죠. 음. 자, 그리고 네 번째 주. 어떻게 보면 이 summer camp에 가장 또 학생들이 가장 기대하는 이 Sunset Lake Outdoor Camp가 어떤 캠프인지도 사진 자료 보면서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네, 네.
<laughs> 네.
네네. 지금 선셋 레이크 게이트가 나왔는데요.
네.
매회 학생들을 support하는 전 스태프들이 나와서 촬영을 했는데요. 이제 우리 학생들이 cabin에 보통 저렇게 이제 그 instructor 선생님하고 외국인 학생, 저기 현지 학생들이죠.
음,
그 학생들 한 네다섯 명에 우리 학생들 한 두 명 정도 이렇게 cabin에 들어갑니다.
음. 아, 그래요?
남학생은 남학생 cabin, 여학생은 여학생 cabin 이렇게요.
네네네.
그 선셋 레이크 클래스하고 activity예요.
그렇죠. 오전에는 클래스가 있고 오후에는 activity가 있는데, 네.
네, 오엔 activity. 그래서 이제 본인 역량에 맞게, 선호에 맞게 신청하면 되고요.
음,
승마 같은 경우는 따로 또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거는 이제 별도 비용이 들어갑니다.
아, 또 여기 주변 분위기네요.
네.
와, 굉장히 아름답네요.
네, 선셋 레이크 완전히 산 정상의 호수의 그 lake거든요.
<laughs> 네. 음,
천혜의 자연환경이고 저기 보이는 맨 위에 건물이 medical center 같아요. Medical center고 이제 그 중간에 카페테리아 밥 먹는 데고요.
음,
그 다음에 밑에가 이제 그 플레이 연극하고 행사하는 곳이에요. 선셋 레이크는 그 아이들, 우리 학생들 건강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 르꼬르동 블루 셰프 출신의 이제 음식 식단을 제공을 하고요.
오, <laughs> 학생들 지금 참여하는 미국 학생들 모습이네요.
네. 네, 동영상이고요. 네.
Ain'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 Open up your eyes and insert a little rising. You don't have to love me, you don't have to like me. Got enough love in myself, in my psyche. You should have the same in your brain nightly. If you wanna taste it, you can fucking try me. If you wanna hate, you know where to find me. And if you go and hate this, you can fucking bite me. I be cruising in my lane fast, call it high speed. I've been working hard, yeah, I've been working nightly. If you think you'll win, ha, not likely. I be taking shots, yeah, cold blood.
네.
지난 그 겨울 스프링 캠프의 사진들인데요. 보시면은 뭐 학생들이 너무나 밝고 즐겁게, 네, 네.
네. 학생들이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 너무 학생들이 친절하게 대해줬다고. 그리고 또 홈스테이도 너무너무 친절했다고. 또 선생님들, 그래서 지금 어떤 학생은 SNS에다가 눈물 짓는 표정도 해서 꼭 다시 갈 거라고.
음,
그래서 이제 완전히 베프가 됐어요.
네네네.
SNS 친구로.
네.
그래서 저희 학생들, 그 현지 부에나비스타 학생들하고 이제 그 field trip 보잉 박물관 갔던 때 사진하고 아마존 스피어스 갔던 그런 사진하고, 그다음에 이제 우리 또 고등학교 그 언니 오빠들 농구 관람하는 모습들, 그다음에 이제 또 옆에서 이제 친구들하고 스포츠 경기 관람하는 모습들, 뭐 다양하게 이렇게 활동을 했습니다.
음, 음.
여름에도 마찬가지로 더 풍부한 그런 여러 가지 체험할 거리들이 많으니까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올해 2022년 여름 와이즈 서머 캠프 기대가 많이 되네요. <laughs> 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